아, 이거 언제 다 하지? 에잇! 오, 이거 좋은데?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청소 멘토 에릭입니다. 우리 헬스장 사장님들, 그리고 헬스장 청소를 하시는 분들, 그리고 먼지 제거를 많이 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여러분들 먼지 제거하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제 먼지 제거라는 게 생각보다 어렵지는 않지만 굉장히 귀찮은 작업 중에 하나이고, 그리고 디테일하게 하기가 생각보다 어려운 작업이에요. 왜 그러냐면 먼지 청소 자체가 이제 이러한 더스터를 이용을 해서 많이 작업들을 하실 거예요. 근데 이런 더스터를 이용을 하게 되면 사실 털면서 먼지가 공중으로 날아가고 그 먼지들이 다시 쌓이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오늘 그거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이제 이 부분은 헬스장을 운영을 하시는 분들이거나 아니면 헬스 운동기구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 또는 헬스장을 청소를 하시는 분들, 특히나 헬스장에서 저희가 가장 큰 효과를 봤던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그거는 바로 요겁니다. 이거는 세차용 미트예요. 이거를 손에 끼고 세차를 할 때 사용을 하는 건데요. 이거를 이제 세차용으로만 생각을 하시고 세차할 때만 사용한다라는 게 이제 많은 분들의 어떻게 보면 하나의 편견인 거죠. 근데 이거를 끼우고 그 상태에서 먼지털이를 하게 되면요, 어떠한 장점이 있냐면 이 먼지털이개로 털었을 때보다 훨씬 더 디테일한 부분들, 모서리 같은 데에 있는 먼지 제거하는 것도 굉장히 손쉽고요. 이걸로 먼지 청소를 하면서 먼지가 많이 날리지가 않아요. 네, 그러면은 이 먼지털이개 사용하는 걸 한번 직접 보여드려 볼게요. 네, 지금은 이 냉장고 위에를 간단히 보여드릴 거예요. 보통 일반적인 경우에는 이렇게 먼지가 수북이 쌓여져 있을 때 이렇게 그냥 털고 말 거거든요. 이제 먼지가 굉장히 많잖아요, 이런 데들에. 근데 이 청소용 미트를 사용하게 되면 저런 과정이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지나가기만 하면 먼지가 손쉽게 지워집니다. 그리고 이런 뒷부분 같은 경우도 그냥 이렇게 지나가기만 했을 때 먼지가 굉장히 손쉽게, 먼지 제거를 굉장히 손쉽게 할 수가 있어요. 먼지가 엄청나게 많이 따라왔죠. 네, 이런 계단의 손잡이 같은 경우도 이렇게 먼지털이개로 보통 먼지를 털 거예요. 이런 미트가 있을 때는 그냥 미트로 이렇게 지나만 가주면 먼지털이 작업이 끝나는 거예요. 굉장히 손쉽죠. 네, 이런 탁자위 같은 경우도 그냥 이렇게 지나만 가주면 먼지 작업이 끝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프레임 같은 경우도 그냥 이렇게 지나만 가주면 돼요. 그리고 모서리는 조금 더 신경을 써주시고요. 저희가 하고 있는 청소 contract에서 정말로 효과를 톡톡히 봤던 부분이에요. 이제 이런 헬스 기구들 있죠. 헬스 기구들의 생각보다 디테일하게 청소를 하기가 어려워요. 왜냐면 이러한 부분들의 틈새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먼지 털이기로 했을 때는 정말 한도 끝도 없고 청소를 했을 때 다시 달라붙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이제 저희도 고생을 굉장히 많이 했던 부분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를 사용해 보니까 정말 너무 손쉽게 되고 좋은 퀄리티의 청소가 나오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일단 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말 이렇게 그냥 지나만 가주면 돼요. 이렇게 지나가지고 특히나 이런 휠 같은 부분, 그리고 이런 레그라고 하죠. 이렇게 밑에 부분, 여기에도 지금 먼지가 굉장히 수북히 쌓여 있는데 이런 부분도 그냥 지나만 가면 먼지털이가 완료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틈 사이 같은 경우 이런 틈들도 손가락으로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주면 굉장히 손쉽게 먼지 제거가 되니까 디테일한 청소가 가능해지거든요. 이렇게 옆부분. 그리고 이제 보시면 여기에 이런 갭 같은 데가 있어요. 이런 데들도 생각보다 굉장히 먼지가 많이 껴있거든요. 먼지털이개로는 이런 부분도 청소하는 게 생각보다 많이 어려워요. 하지만 이 미트를 가지고 청소를 하게 되면 손가락으로 끝에서부터 이렇게 하면 지금 보이시나요? 지금 먼지가 엄청나게 많이 손쉽게 따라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반대편도 똑같이 이제 해주고요. 제가 지금 간단히 보여드렸는데요. 헬스장 같은 곳에서는 헬스 기구의 개수가 굉장히 많아요. 뭐 100개 이상이 되는 경우도 대다수기 때문에 그런 기구들을 먼지 제거를 하는 거는 정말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럴 때 이거를 사용하시게 되면 정말 시간적으로 여유가 많이 생기시게 될 거예요. 그리고 훨씬 더 좋은 그리고 디테일한 청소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 꼭 한번 구입하셔서 청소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오늘 영상 이제 마무리를 지어볼게요. 이렇게 세차용 미트를 가지고 청소를 하게 되면 생각보다 얻는 부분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제 디테일한 청소도 가능하고 청소를 하는 사람의 시간도 세이브를 할 수가 있어요. 헬스장을 운영하신 거나 헬스장 청소를 하시는 거나 먼지 제거 작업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신 분들은 꼭 한번 구입해서 사용해 보시면 굉장히 도움 되실 거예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을 주변에 널리 퍼뜨려주세요. 그러면 더 열심히 하는 에릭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